네, 안녕하세요. 디에이치입니다. 자, 재회 가능성 높이는 방법. 이게 최고예요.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뭐 남자는 시각에 약하다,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아닙니다. 여자도 눈이 없습니까? 여자도 시각에 약합니다. 그냥 인간은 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자도 잘생긴 거 좋아하고 몸 좋은 거 좋아합니다. 그냥 사람 다 똑같습니다. 여러분 상담으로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? 다 똑같아요. 그냥 인간이 다 똑같다 이거예요. 남자 여자 할 게 없이 똑같다. 뭐 헤어졌는데 오랜만에 봤어요. 근데 어쩌다가 보니까는 남자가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아. 더 좋아진 것 같아. 그리고 남자 형편이 더 좋아진 것 같아. 뭐 직업이 어쩌고, 그러니까 취업 못하고 있다가 뭐 취업하고 뭐 이런 경우, 그렇게 하고 나니까 뭔가 마음이 다시 가더라. 뭐 이런 거 다 이렇다고. 그러니까 뭐 내 가치를 올린다 뭐 이런 거, 이거 뭐 어떻게 올릴 거예요? 예? 뭐 내가 갑자기 막 의사가 될 수도 없고, 내가 갑자기 행시에 붙을 수도 없고, 내가 갑자기 막 잘 나가는 그 사장이 될 수도 없잖아. 뭐 두세 달 만에 뭐 더 좋은 직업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? 아니면 두세 달 만에 뭐 그러니까 돈을 막 확 더 벌 수가 있어요. 내 인생에 뭐 두세 달 만에 뭘 더 그렇게 크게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뚱뚱하다, 살 빼고, 말랐다, 살 찌우고, 근육 없다, 근육 만들면 됩니다. 남녀 공통이요. 예. 그냥 겉보기가 더 나아지잖아요. 그러면 없던 재회 마음도 조금이라도 더 생겨요. 예. 잘생기고 예쁜 게 장땡이다 뭐 이런 외모 지상주의 같은 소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상황에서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유효합니다. 거의 다 속해요. 예. 그러니까 아무리 그 진짜 재회 생각이 아무리 없어도 괜찮아졌네, 요런 생각이라도 든단 말이에요. 예. 이 껍데기가 좀 나아지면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니까. 근데 이 재회 생각을 좀 품고 있다 그러면 당신 더 잘생기고 예뻐져봐. 혹 한다니까. 가능성 조금 더 높일 수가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재회 가능성을 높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런 거는요, 그냥 덜 먹고 운동하고 스타일 바꾸면 됩니다. 그냥 꾸미세요. 꾸미는 게 제일 빠르고 효과적이에요. 두 달 동안, 두세 달 동안 꾸민다고 해봐. 와, 이거 뭐 사람 바뀌는 거 한순간일걸? 두세 달 동안 못 바뀔 수가 있을까요? 껍데기 바꾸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릴까? 그렇지 않을 거예요. 거기에 이제 더해가지고 가능성 더 높이겠다 이러면은 헤어진 원인이 된 거를 이제 반성하고 안 하면 되죠. 반성하고 안 하겠다는 다짐을 전달해가지고 상대한테 딱 말을 하면은 재회 왜 안 되겠어요? 될 가능성 조금 더 높아진다 이거예요. 자, 근데 이런 경우는 아무리 더 잘생겨지고 예뻐져도 안 됩니다. 뭐냐? 상대가 완전 질렸어요. 당신한테 완전 질렸어. 그래서 당신이 막 수지 이영애가 돼도 안 돼. 막 그냥 원빈이 돼도 안 돼. 왜? 성격이 어떤지를 다 알거든. 성격이 너무 도저히 안 맞아가지고 아우 저 지랄 맞은 성격 나 더 이상 못 받아주겠다 이래가지고 헤어진 경우에는 절대 안 됩니다. 볼 걸 막 못 볼 걸 다 보고 막 욕하고 막 주뜯고 싸워가지고 헤어지고 막 이런 커플 많잖아요. 예? 이런 커플은 안 된다 이거예요. 이런 거는 뭐 두세 달 동안 잘생겨지고 예뻐진 걸로는 택도 없습니다. 예? 이런 경우에는 그 사람 주변에 진짜 이성이 씨가 말라야 돼요. 그래서 땡땡이라도 아쉽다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그냥 밑바닥까지 가서 끝나놓고 재회 바라고 있는 분들은 싹 접으세요. 그건 재회 절대 안 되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관리해가지고 또 내가 더 나아졌어요. 그러면 재회 확률도 올라가죠. 근데 뭐 올라가는 확률로도 재회가 안 됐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내가 다음 연애할 때도 더 수월하잖아요. 내가 그래도 두세 달 전에 상태보다 더 좋아졌어. 이 껍데기 좀 괜찮아지면 그래도 이 내면에서 좀 뭔가 자신감도 좀 생긴단 말이에요. 내가 뚱뚱할 때보다 살 빼고 나면은 당연히 자신감도 생길 거고, 내가 막 삐쩍 말라 비틀어졌을 때보다는 그래도 살이 좀 붙었을 때가 자신감이 생길 거고, 내가 진짜 완전 근육이랑 일도 없이 흐물흐물한 이런 남자 여자였다 할 때보다는 그래도 내 빵대가 좀 탱탱해졌다 이러면은 좀 이게 자신감이 생긴다고요. 예? 그러니까 운동하러 간 거예요. 예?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은 내가 재회하고 싶은 생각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. 내가 뭐가 아쉬워가지고 가랑 재회를 안 와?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이 관리하고 가꾸는 거, 이게 확률도 높이고 다음 연애하는데도 수월하다. 뭐 재회 확률 높이는데 뭐 2, 3주 있다가 어떻게 하고 뭐 대략 뭐 두세 달 기간을 가지고 뭐 일단 이미지 체인지를 하는 그 시간을 가져가지고 짠 나타나가지고 뭐 됐고 그냥 <laughs> 갖고 오세요. 최고입니다. 이 효과 제일 좋아요. 그때 봤는데 자가 저랬나 이래 되면 된다니까요. 실제로 주변에도 살을 확 다 빼버렸어요. 여자가 살을 다 빼가지고 그 남자를 만났어. 그러니까 남자가 재회를 하자고 만나자고 다시 가는 거예요. 여자는 재회 생각도 없었는데 이렇다. 이 세상이 이래요. 내가 보기에 더 좋아지면은 상대가 끌릴 확률도 높아지는데 이 내 속이 근데 그대로다 이러면은 상대가 끌렸다가도 아 맞다, 아 맞다, 자는 내랑 이런 게 문제가 있었지 이래가지고 또 뭐 헤어지니까 아무튼간에 관리를 해가지고 두세 달 하면은 바꾸는데 충분합니다. 내가 좀 많이 바꿔야겠다 이러면은 한 6개월 들이면 되고요. 그러고 나타나든지요. 모쪼록 뭐가 됐든지 간에 더 잘 돼가지고 좋아지는 좋은 그런 연애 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